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불리 먹으며 비만 탈출 중인 세영의 다이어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고통스럽게 굶거나 힘들게 음식을 참지 않고 다이어트를 이어온 세영. 무엇보다도 수면의 양과 질, 그리고 스트레스와 마인드 조절을 위해 노력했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도대체 조세영 양은 뭘 먹고 살을 뺐는가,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 복부지방도와 눈바디 변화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식단부터 봅시다. 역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건 고기인데요. 아직도 고기 먹으면 살찌는 줄 아는 분들 많지 않으시죠? 혈당을 올리는 음식을 같이 먹지 않기 때문에 고기와 고기 기름은 아주 훌륭한 다이어트 식품이죠. 그렇다고 고기만 먹는 건 또 아니에요. 달달한 드레싱을 뺀 샐러드, 혈당을 올리지 않는 저탄수화물 피자, 당분 없는 크림소스를 듬뿍 얹은 연어 스테이크 등 아주 다양하고 맛있게 식단을 즐겼죠. 일하거나 입이 심심할 때 억지로 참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역시 당분이 없는 크림치즈, 버터, 마카다미아나 삶은 달걀 같은 걸로 입막음을 잘 해주고요. 가끔 키토 베이킹 같은 사치도 부려줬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복부지방도. 3월 9일과 5월 11일을 비교해보면 엉덩이는 약 10cm, 허리는 무려 14.5cm나 줄었어요. 인치로 환산하면 허리가 5.7인치나 줄어든 거죠. 이걸 토대로 복부 비만도 변화를 체크해볼게요. 0.91에서 0.85로 확 줄어들었어요. 정상 수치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이래서 체중계보다 사이즈를 신뢰하는 겁니다. 눈바디를 보면 변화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이제 배에 세로 윤곽이 슬슬 보이기 시작하고요. 배도 많이 들어갔지만 옆구리에 군살 정리가 진짜 많이 됐어요. 굶으면서 살 빼는 거 진짜 다 옛날 얘기예요. 당장의 효과는 좋을지 몰라도 지속할 수가 없는 방법이죠. 여러분도 세영님처럼 즐겁게 먹으면서 스트레스 없는 저탄고지 다이어트 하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